안녕하세요, 진미농원입니다. 지금 이제 또 양파 밭에 나왔어요. 양파 이제 생육 상태를 이제 대충 이렇게 한번 이제 아, 이제 점검해 보고요. 어, 저희는 이제 참고로 아, 올해 이 그 동해 피해를 입었어요. 저희 그 이쪽 시내 인근인데도 그 고라니들이 꽤 많이 돌아요. 어. 그래서 고라니들이 돌아서 이제 막 그 뛰다니면서 어, 보온해온 보온 지금 비닐을 막 다 찢어놔 가지고, 그래서 이제 동해를 입었어요. 그래서 이제 동해를 입어 가지고 초기에 이 그 양파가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았었거든요. 어, 상당히 안 좋았었는데, 어, 지금 이제 이렇게 양파 상태를 보면은 상당히 이제 어, 정상화된 것 같아요. 이제 정상화되고, 어, 부분적으로는 이제 조금 이제 이렇게 그 과하게 크지 않았나 할 정도로 아주 이제 잘 크고 있거든요. 요거 이제 처음에 에, 양파도 관리를 이제 에, 어, 이월 하순에 이렇게 이제 기온을 봐서 이제 그, 어, 이제 영하 아, 삼, 사 도 이상 예, 이렇게 이제 떨어지지 않을 때에 그때에 이제 봐서 이제 보온 도끼를 이제 이렇게 해주는 것이 좋고요. 어, 이제 양파는 참고적으로 이제 영하 오, 육 도까지 이제 견디는 작물이에요. 그래서 안전하게 이제 그렇게 해주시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비닐 보온 이제 이렇게 걷고서 이제 그, 어, 그 살충, 살균제 그거를 이제 이렇게 해주죠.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우비료, 이 차 우비료, 이것도 이제 마늘도 같이 삼 차 우비료까지 이렇게 주는데, 저희는 이제 동해를 입어가지고 이제 초기 성장이 좀 늦기 때문에 일 차 웃그름 때 에, 이제 엔케이 비료에다가 아, 요소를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섞어서 혼합해서 이렇게 뿌려줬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한번 그 모두싹을 한번 해줬고, 이 차 웃비료 주고, 이 차 웃비료는 엔케이 비료를 줬고요. 그 다음에 그 중간에 또 그, 어, 이제 모두싹을 한번 또, 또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모두싹은 두 번 해줬고, 어, 웃고름은 이제 삼 차 웃고름까지, 이제 삼 차 웃고름은 아, 이제 사월 중순에 이제 엔케이 비료에다가 이제 여, 염화가리, 예, 그거를 삼 대 일 정도 섞어서 줬어요. 그래서 이제 상부가 아주 그 동해를 입어가지고 아주 노란하게 그렇게 됐었는데, 지금 보면은 이제 거의 노란한 게 이제 이 잎마름이 거의 이제 이게 이제 사라지고, 어, 지금 이제 구가 지금 한참 비대해지는 그런 시기네요. 어, 마늘은 이제 구가 이제 그 쪽 분화되는 시기. 예, 쪽 분화되고 이제 사월 말에서 오월 초가 되면 이제 본격 분화가 이제 다 되고 이제 쪽이 이제 구가 이제 비대해지는 그런 시기가 되겠죠. 어, 그런데 이제 이 양파는 이제 예, 바로 이렇게 구가 이제 그 아, 굵어지는, 이제 커지는 이제 그런 시기가 되겠네요. 지금 이제 가장 이 마늘, 이 양파한테 중요한 것은 뭐냐 그러면 이제 물 관리예요. 물. 어, 물 관리를 잘 해 주셔야 돼요. 지금도 지금 비가 보슬보슬 아니 이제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비가 이제 이를테면은, 어, 약 십 일 정도 비가 오지 않았다. 아, 비 양이 예, 삼 밀리미터 정도가 되지 않았다 싶으면은 물을 그 보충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비가 또 한 번도 안 왔다 그러면 물을 한번 줄 때에 자주 이제 주시는 것보다도 한번 줄 때에 후북하니, 예, 후북하니라 하면은, 어, 토양에 이제 삼 밀리미터 정도 정도 되게 그렇게 이제 주시는 게 좋다. 어, 그렇게 이제 물 관리를 잘 해주시면은 지금 이제 구가 지금 보면은 한참 지금 막 굵어지고 있거든요. 음. 하부 쪽으로 이렇게, 예, 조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조금 구가 지금 이렇게, 예, 이렇게 이제 커져가고 있는 그 그런 이제 단계가 있어요. 이렇게. 아, 근데 육안으로 보면은 확 드러나는데, 예. 자, 이렇게 이제 구가, 아, 커져가고 있다. 이게 중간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예, 커져가고 있죠. 모습은 이제 육안으로 바로 볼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자, 이쪽에서 보면 이제, 예, 자, 구가 하부 쪽에 보면은, 예, 이렇게, 예, 커져가고 있어요. 예, 육안으로 봐도 그냥 바로 보일 정도로 이제 이렇게 커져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구가 커져갈 때는 이 물 관리를 아주 잘 해줘야 된다. 물, 물, 물을, 예, 십 일, 십 일에, 예, 일주일에, 일주일에서 십 일, 그 토양 상태를 보고 토양이 이제 이렇게 흙을 뭉쳤을 때, 손으로 꼭 쥐었을 때에 이제 뭉쳐지는 정도가 적당한데, 물이 부족하게 되면은 얘들이 광합성 작용을, 어, 제대로 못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양분을 잘 만들어내지를 못해. 아, 따라서 이제 구가 그렇게 이제 커-, 잘 커지지를 않는 거죠. 그래서 생산성에 상당하니, 예, 많은 차이가 나요. 그래서 물 관리를, 물 관리 요거 이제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제 오늘 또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 비 오고 나면은 고온 다습한 조건이 돼요. 얘들, 얘들은 이제 고온 다습한 조건이 되면은 이제 잿빛, 예, 곰팡이병이라든가 이제 노균병 이런 것이 이제 또 이제 발생이 되거든요. 어, 지금 한참 발생이 되는, 어, 그런 시기예요. 어, 그거하고 또 이제 하부에서는 고자리파리가 지금 알 깔는 시기예요. 어, 최고 성행할 때 사월, 유월, 어, 구월, 시월 이렇게 네 번 까는데, 예, 사월에 이게 아주 왕성할, 예, 그런 시기거든요. 그래서 고자리파리, 예, 요런 그 이제 고자리파리라든가 밑에서는 하부에서는 응애, 선충 이런 것들이 이제 활동을 하죠. 이제 그러면서 이제 뿌리를 가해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말라서 죽게 만드는 그런 결과를 또 초래를 해요. 그래서 물 관리는 일 등이다. 최고, 최고로 지금 구가 이렇게 비교했을 때는, 어, 물 관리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 또 어, 중요하지 않다고 하면은 이상하죠. 또 병충해 방제. 음, 그거는 이제 제 같은 경우는 음, 이제 병충해 예방 차원에서 어, 이제 에, 그 약 이십 일에 한 번 정도, 그 정도 주거든요. 그런데 예방 차원에서 하면은 보통 십, 십 일에서 십오 일에 한 번씩 이렇게 주시는데요. 텃밭에서는 그렇게 이제 자주 주지를 않죠. 이제 이게 소규모로 하기 때문에 피해를 입는다 하더라도 그렇게 뭐 큰 피해로 이어지질 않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전문, 전업 농부님들께서는 이제 조금 아주 조심해야 되죠. 어, 그래서 십 일에서 십오 일 예방 차원에서 준다 하더라도 그렇게 하죠. 그러니까 만약에 병이 발생됐을 경우는 일주일 상관으로다가 아, 이제 이렇게 세 번 정도 연속으로, 어, 그렇게 주시는 거죠. 아주 심하다 그러면 삼, 사 일에 한 번씩 그렇게, 예, 해서, 어, 병을 이제 이게 미연에 확산되기 전에 방지하는 것이, 그런 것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다시 이렇게 강조해서 말씀드리면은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게 국외 구비대가 이렇게 될 때는 이제 이 물 관리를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양파 농사가 아, 잘 되고 안 되고, 어, 이렇게 그 갈림길에 서 있는 그러한 시기예요. 아주 중요한 시기니까, 아, 물 관리를 아주 잘 해줘야 된다. 지금 이렇게 부리, 부슬부슬한 비가 내리는데 오늘 강우라는 거 보니까 일 밀리미터 정도 돼요. 어, 그러니까 일 밀리미터 정도 되면은 좀, 어, 삼 밀리미터 정도가 필요를 한데 일주일에 일 밀리미터면 너무 작죠. 그래서 일 밀리미터 봐서, 어, 이제 비 온 뒤에, 예, 그 결과를 보고서 이제 일주일 동안 비가 안 온다 그러면은 그 부족한 만큼 또 이 물을 이렇게 또 보충해 줘야 돼요. 조금씩 조금씩 자주 주는 게 아니고, 어, 물은 한 번에 훅하니 주고, 어, 일주일에서 열흘 동안 이제 그대, 그대로, 어, 놔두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결과를 보고 햇빛이 너무, 어, 많이 이 강하게 쬐서 이 토양이 빨리 건조가 된다. 그러면 약 칠 일에, 예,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하시고, 그 흐린 날이 몇 번 이제 섞여 있어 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토양 상태가 조금 어느 정도, 어, 수분은 부족하지만은, 어, 물 요구도는 분명히 필요하다. 그러면 이제 한 십 일 정도, 어, 그렇게 간격으로다가 훅하니 그렇게 주는, 주는 것이, 에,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이제, 아, 이게 고온 다습 조건이 이 이제 비가 오고 나면은 고온 다습 조건이 되기 때문에 이제 배수로 여기에 상당히 신경을 써줘야 돼요. 어, 배수로에도 신경을 써줘야 돼. 그래서 배수로 저희는 지금, 어, 약간 배수로를 이제 예, 어, 한 지난주에 약간 더 깊게 이렇게 저 배수로를 내놨어요. 그리고 부직포를 저, 저 잡초제 매, 매트를 이렇게 깔아놨는데요.
이제 그 요 이제 그 하여튼 작물 주변에는 이 잡초가 이렇게 없어야 병해충이 덜 달라붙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포장에 이렇게 좀 주변에 깨끗이 관리해 주시는 것이 좋다. 오늘은 이제 양파 밭에 나와서 양파 상태를 또 점검하고 또 꼭 해줘야 될 것, 중요한 사항 요거 이제 말씀드렸으니까는 아 이제 영상 보시면은 아 신경 써서 자 모두가 마늘 양파 농사 자, 잘 되시기를 예, 바라면서 오늘은 또 영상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